안녕하세요. 초코우유입니다. 오늘은 가을 아침입니다. 오늘 여기서부터 방방까지 밀착 중계하겠습니다. 저랑 같은 동네 사시는 분들은 여기 많이 지나가 봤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내리막길, 우와. 내리막길에서는 제, 저도 모르게 달리기가 빨라진다니까요. 근데 오르막길에서는 달리기가 너무 느려져요. 그렇지 않아요? 공, 공감되시죠? 지금 산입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방방까지 가야 되는데 편집, 편집을 되게 편집할 부분이 온, 완전 많이 걸릴 거예요. 그래도 간니닌니는 편집 엄청 잘하는데 토, 토, 토상물도 토끼는 상상 놀이터 뭔가 간니닌니는 간니닌니와 제 반모자들은 존경합니다. 하, 어휴, 저의 그림자 안녕. 안녕. 내 그림자 밝기. 지금 제, 제 친구는 봄둥아랑 같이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봄둥아 얼굴 찍기. 편집하면 되지, 니가. 자, 이제 일시정지도 하면서 가겠습니다.
네.
자, 이제 일시정지 끝! 봄둥아는 얼굴하는 거 싫어해요. 근데 제가 갈 때 다른 분들 얼굴이나 다른 분 목소리가 나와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차피 저거.
왜냐면은 봄둥아가 편집자여가지고 치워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여기로 가요. 왜? <laughs>
아, 아니지. 방방은 이쪽이잖아.
아, 여기가 더 안전해.
아니야?
여기 차도.
아, 그렇네.
야, 차도 왜 그래? 이렇게, 이렇게 걸어가?
어. <laughs>
<laughs> 차도 왜.
내가 아까 전에 정신이 나갔었나봐. 미안해. 바보야.
그래가지고 나는 너 따라가고 있었는데.
미안해, 바보야.
<laughs>
왜 너 바보 맞잖아, 봉둥아. 바보.
봉둥아.
봉둥아.
얘 봉둥아 바보 뭐냐?
봉둥아 바보 뭐야.
봄이거든, 봄둥아거든요.
그러니까 봉둥아.
아, 아.
왜? 누구냐? 너 누군데 그래?
저. 아, 얘도 많이 생겼다.
어, 어, 저거 봐.
공격으로.
경도할 때 보다 오빠인데.
어, 그 오빠야.
아, 경도 오빠?
경도 오빠? 경주 오빠?
아, 경도 오빠?
경주 오빠가 아니라.
아, 야, 야, 이름 나왔잖아, 본명. 야, 이제 빨리 가자.
응?
뒤에 어떤 언니들 있다.
내가 셀피를 남겨.
아니, 근데 있잖아, 저번에 땡땡땡 남사친 오빠랑 같이 막, 막 갔었잖아.
아, 개구리.
미용실 가려고 했는데.
개구리는.
그치?
응. 응?
네, 제가 지금 빨리 가겠습니다. 지금 저희 뒤에 어떤 언니들을 쫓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예 스토커 아닌가요? 스토커?
좋고?
스토커.
아니겠지.
다 지금 시청자분들 심심할 것 같으니 끝말잇기 하자.
그, 그래.
나온단다.
어.
아이스크림.
님?
응.
님보.
보. 보라색.
깔. 색깔.
깔때. 깔때기.
기. 기쁨.
뿜. 뿜.
<laughs>
야, 이 애들 기쁨 없지?
에? 기쁨도 나 있잖아.
야, 이 애들 그거는
알았어. 기발한 아이디어.
그러면 아
아야, 차오잖아. 아, 차오라. 차오잖아.
아니, 야, 봄동아, 그거는 문장이고 그딴 거 안 돼.
알았어.
문장 같은 거 안 돼. 기러기 있잖아.
기러기, 아, 기러기.
기차표.
표적.
적, 적사.
아, 적배송산하면 되는 거. 아, 뭐라고?
적사.
사,
사.
사랑해, 사랑.
<laughs> 사. 아, 느끼해. 해, 해님.
해, 햇이잖아.
해님.
아, 저 돼지들 왜 나왔어?
아, 저 돼지 왜 왔냐? 돼지 빵꾸똥꾸.
얘 쟤는 내 곁에 있어. 그러다 방이라도 만나지
근데 봄동아 이제 안 해?
네?
적사, 사랑해, 해님. 그 다음에 너.
야, 이건 햇이잖아. 햇.
아니야, 해님이야.
해님?
해! 하나 있는 해, 님.
야, 그거 해님이잖아.
그러니까, 해님이지.
햇님이야. 그 방금.
그쵸, 여러분? 해님, 해님 아니에요. 해님이에요.
아, 그 말, 아, 그 말이구나.
알았죠?
님, 님, 니 똥꼬 레인보. 님,
뭐래.
알았어. 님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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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보 없다.
아, 엄마가 가르쳐준 뭐더라 까먹었네. 님, 님네, 어.
닉네임. 임, 임,
하지마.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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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아 이파리 리발.
이파리. 리해.
<laughs> 욕센 줄 알아.
발, 발냄새 똥꼬.
리발. <laughs> 야, 그럼
<laughs> 아, 왜? 너랑 나 그거 있잖아.
꼬짝.
내 똥꼬는 힘이 좋아. <laughs> 앞만 봐도 힘이 좋아.
딴딴딴. 야, 꼬짝 꼬짝. 야, 꼬짝 꼬짝
응?
꼬짝 빨리 해. 짝.
응?
짝 해.
응?
짝. 짝.
짝을 왜 해?
아니, 끝말잇기 짝.
어?
짝 하라고.
뭐가?
짝으로 시작해. 알았어.
짝꿍.
꿍, 꿍, 후. 뭐야, 저기 있어.
꿍푸 아닌데? 쿵푸 팬더인데.
꽁지. 꽁지 있음.
꽁지 아니야. 그딴 거 없어. 근데 지금 방방이 다 도착하는데 칠 분, 칠 분만 남았다. 야, 우리 칠 분.
아니야, 그거보다 더 빨, 아, 늦게 갔을 때 팔 분, 구 분, 십 분.
아니야, 못된 놈아.
걸어가고 있을 때 찍었잖아. 뭐야, 뭐야.
그러니까 잘 봐.
어디에서 많이 본, 본 사람이 엄청 많네.
오케이. 그냥.
응.
아니.
여기에 노, 노래방 있는데 노래방 가고 싶다.
참. 맞다. 야, 어떡해. 사람 너무 많아.
얼마나 마음이 급하면. 수영이 얼마나 마음이 급하면. 여기 이렇게
아, 야, 비켜봐.
가면 안 되죠.
야, 야, 같이 가. 자, 이제 안녕.